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분장사 김한솔입니다.
분장사를 하려면 필요한 자격증이 뭐가 있을까요?
분장사를 하려면 따로 필요한 자격증은 없어도 되는 것 같아요. 저만 해도 뭐 메이크업은 없고 저도 헤어만 갖고 있고, 네, 딱히 자격증은 필요 없어도 분장사 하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분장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걸리나요? 최소와 최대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남자분들 분장만 하는 경우를 얘기하면 보통 오 분 정도 걸리고, 여자분들은 빨리 하면 십오 분, 늦으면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합니다.
어, 분장 회사에 취업할 때 미용사 자격증이 말고 가산점을 받을 만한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화장품과 관련된 직종에서 일했던 경험이 있으면은 네, 가산점 받는데 조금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분장사를 하려면 무슨 과로 가야지 유리한가요?
학원이나 고등학교 출신 분장사분들도 많으신데 이왕이면 그래도 사 년제 대학교에서 미용 관련된 과를 나오는 분들이 이해도가 높고 더 일하기 수월한 것 같습니다.
분장사를 하려면 피부 자격증도 꼭 필요할까요?
굳이 필요하진 않지만 나중에 본인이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피부 자격증도 같이 갖고 계시면 좋습니다.
최근에 분장했던 작품이나 배우 중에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면 좀 얘기해 주세요.
코미디 빅리그를 하다가 지금은 개콘이라고 개그 콘서트여서 그렇게 분장을 하고 있는데요. 예능 특히 이제 코미디 프로다 보니까 캐릭터를 이렇게 극대화시켜서 부각시켜서 표현하는 거에 중점을 둬서 하는, 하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미용 분야 중에 왜 분장사를 선택하게 됐을까요?
헤어나 피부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메이크업을 제일 좋아해서 네, 끝까지 그렇게 밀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영화사나 헐리우드 쪽으로 가고 싶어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쪽으로 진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슨 방법이 있을까요?
음, 보통 영화는 이제 한 업체들이 있어요. 계속 찍는 업체들이 있는데, 뭐 특히 특수분장 같은 경우는 뭐 셀이라든지 제 친구가 잠깐 있었던 이제 뭐 제페토나 이런 특수분장 관련된 업체들이 있는데 그 업체에 취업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영화 쪽이나 할리우드 쪽으로 나가는데 조금 편하지 않나 싶습니다.
분장사를 준비하거나 분장사가 되고 나서 가장 힘들었던 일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이라 이제 경제적인 어려움이 제일 큰데 그것도 이제 경력이 쌓이고 하다 보면은 괜찮아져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괜찮은가요?
네, 지금은 괜찮습니다.
네.
네.
이건 분장사님이 대답하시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학생들이 분장사 취업률을 궁금해해요.
음,
분장사 취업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옛날에 비해서는 이제 분장하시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도 있고, 그리고 급여 문제도 점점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취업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담당하시고 계시는 이제 교수님들한테 여쭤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교수님한테 물어보세요.